이들을 챙겨갖고 와야겠다. 쟤 뭐야? 어? 구독자 100명 되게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오늘도 포켓몬 마크 야생 7일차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미션이 있어야겠죠? 오늘의 미션은 저번에 화석을 발견했어요. 알 수 없는 화석을. 알 수 없는 화석. 그래서 화석 세척기와 화석 머신 만들기, 그리고 다른 마을 혹은 다른 체육관을 찾아서 체육관 관장 이기기, 이 두 가지를 진행할 겁니다. 보상은 이상한 사탕 20개와 대단한 낚싯대 하나를 보상으로 받을 예정입니다. 자, 그럼 시작할까요? 고고! 저번에 럭키블럭 만들기였죠? 그 미션 성공해서 헤비볼과 하이퍼볼 이렇게 또 받았고, 자, 그럼 일단 머신기를 만들어야 되는데, 머신기? 근데 우리 집이 너무 좁아. 우리 집이 좀 좁아. 이사를 가고 싶기도 한데 그건 또 싫어. <laughs> 일단 화석 세척기랑 그리고 화석 머신기를 만들어 봅시다. 제가 알기로는 그게 필요해. 옵시디언이. 근데 집에 옵시디언이 없으니까 옵시디언 하나만 캐오도록 하겠습니다. 가는 길에 닭장도 잠깐 들려서 닭알도 챙기고, 그리고 달라진 게 있죠. 저 옆에, 저기 위 옆에 지도가 생겼습니다. 왜 이래. 지도가 생겨서, 우와! 저거 뭐야? 저러면 다이아도 찾을 수 있는 거 아니야? 아, 물도 없어. 아, 실화야? 이거 캐야겠다. 알루미늄 판을, 이거 아닌데? 에헤.
있었네. 자, 몇 개를 만들어야죠?
12개.
네. 이거 하나. 그리고 또 필요한 게 물 양동이가 필요하니까 물 양동이도 하나, 두 개 정도 있어야 돼요. 그리고 또 유리판 저번에 만들어놓은 게 있고, 그리고 투명구가 필요하지? Redstone obsidian 놓고, 그래서 고급 redstone 필요하고, 이렇게 화석 클리너 이거 완성됐고, 와, 미션 하나 성공! 아니지, 이거랑 세트니까. 그리고 물 양동이 물을 퍼주겠습니다. 우리 집 근처에 바로 물이 있어서. 자, 그리고 이거를 이렇게 놓고 유리판 놓고, 이건 탱크 완성됐고, 하나, 둘, 세 개. 하나를 더 만들어야 되는데 하나를 어떻게 만들었지? 알루미늄이 더 필요하네요. 5개가. 그러면 5개. 이거 다 깨질 것 같아. <laughs> 아, 진짜 깨지겠다. 아, 깨졌어. 네. 이렇게? 이렇게 뚜껑까지 다 만들고, 이거 뚜껑 복원기 완성했고, 이거를 이제 어디에 설치를 해야 될지 고민이지만 고민할 거 없죠. 아! 맞다. 여기 <laughs> 내가 다 부숴놨지? 일단 여기 다 철거할까요? 아, 안 되겠다. 일단 철거하자. 도둑이야! 자, 이렇게 다 갈고 그냥 여기 밖에 설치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놓고, 그때 어디다 놨었지? 아, 핸드폰에 있나? 여기.
여기에 이렇게 놓고 세척하고 지금 이럴 동안 빨간색 몬스터볼 만들려면 빨간색이 3개 필요하죠.
응.
사실 집을 옮기고 싶기도 하고 넓히고 싶기도 하고 그거는 제가 이거 촬영 안 하고 제가 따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집을 넓히는 건. 과연 조개화석? 일단 미션 하나는 클리어가 되고 있습니다. 애들을 챙겨갖고 와야겠다. 지금 뭐야? 어? <laughs> 어떡해?
적을 처치했습니다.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뭐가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일단은 없어가지고 <laughs> 저희가 모드를 조금 바꿨거든요. 좀 손을 봤는데 <laughs> 없어진 포켓몬 일단 최대한 맞춰서 기술은 제가 적어놓은 게 있어서 그걸 최대한 맞췄고, 요게 없는 포켓몬이 있죠. 창파나이트야, 미안해. <laughs> 창파나이트만 소환이 안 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파오리도 이상하게 생겼고, 그래서 일단은 어쩔 수 없이 그 파오리, 못 본 걸로 치고 <laughs> 파오리랑은 이별했습니다. 그래서 전 크리만 이 친구 데리고 다니도록 하겠습니다. 어? 아, 보송송이구나. 전용인 줄 알았네. 일단
엄청 큰데? <laughs>
그러게. 이거 <laughs> 뭐야? <laughs> 암나이트 이거 뭐야?
암만.
극혐. 아, 제 마음이 너무 우울하다. 얘 한번 꺼내볼까? 어떻게 생겼는지.
너무, 너무 작은데? 어쨌든 이렇게. 아, 진짜 어떡해. 내 창파나이트. <laughs> 아, 진짜 멘탈이 와르륵이다. 어쨌든.
아니면 이제 누워 버리고 이렇게 잉어킹을 학습장치에서 갸라도스로 진화시켜서 저 물의 제트를 끼고 다녀.
아, 그럴까? 잉어킹 그럼 이거 먹이자.
그래. 아, 이상한 사탕. 아,
너무 우울하다. 너무, 너무, 너무 우울하다. 일단 미션 하나는 클리어 했으니까.
이상.
아니, 제가 이거 한글 패치된 거 이거 사실 보여주려고 <laughs> PC 갔다가 <laughs> 어떻게 보여주려 했냐면, 이제 여기 사람이 오늘따라 이렇게 없네? 사람들 어디 갔지? 사람들 다 사라졌어요. 언니 오늘 사람들이 한 명도 없는데? 저기 있다. 아니 근데 이 사람은 레벨업 시키는 사람인데? 마을 사람들 다 사라졌어. 좋아요. 제가 한국말 패치 해달라고 했거든요, 언니한테. 왜 못하는데?
그러네.
일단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리자몽이라도 타고 가자. 이거 지도 있으니까 지도 보고 가면 되지 뭐. 오, 여기, 여기. 내려가. 내려가, 리자몽. 일단 마을이랑 체육관 찾았습니다. 아, 나 오늘 왜 이렇게 힘들지? 나 마을 좀 둘러봅시다. 여기 사람이 있나? 사람이 없는 것 같아. 있다. 이 사람도 싸우는 사람이고. 사람 없나요? 마을 사람들이 왜 없지? 아니, 어쨌든 아직 다른 마을 사람들은 필요 없고 포켓몬 센터 저기 체육관 가서 저기 어차피 사람, 저기도 사람 없어졌을 수도 있잖아. 앞에 말하는 사람. 뭐 없어졌어. 원래 말하는 사람이 있는데. 일단 그 미션은 깨야 되니까.
못 맞췄지롱.
일단 싸워볼게요. 일단 이겼네요. 피회복 한 번 더 하고. 근데 여기 관장이 누구야?
관장?
관장이 없는데?
관장 저기 뒤에 있는 거 아니야?
이 사람이 관장이야?
Jinx, jinx.
오케이. 취소 또 누를 뻔했어. 와, 됐다 커지고 있어. 대왕. 와, 되게, 이게 뭐지? 갸라도스.
물의 제트 있으면 한번 키워봐봐.
없어. 두고 왔어, 집에. 이겼는데.
저쪽 건너편 가봐.
저기? 저기 있다. 아, 저기 있다. 아, 다행이다.
있네. 다이다.
아, 다행이다.
못 맞췄지롱.
너 왜 자꾸 너가 왜 나오는 거야?
못 맞췄지롱. 못 맞췄.
나 바보였어, 여태까지. <laughs> 나랑 정정당당하게 대결하자. 나도 이거 해보고 싶었어.
못 맞췄지롱.
안 닿겠다. 안 돼. 대기라스. 스톤에이지. 아프네.
데기라스가 랩이 낮아서 그래.
그런가 보다.
응?
물기. 제발. 이거 못 싸우나?
기력의 조각을 더 사와.
기적의 조가리. 조가리.
아니, 덩어리를 사든가.
지금 완전 그냥 진짜 <laughs> 멘탈이 와사사삭 돼버렸어. 이게 문은 어디야? 팔려나? 왜 안 바뀌었지?
걔 말고.
없네. 여기 안 파네.
아, 아파. 아, 비켜, 씨.
왜 이렇게 화가 많이 났어?
아, 좀 비켜. 일단 한 번만 더 해보고 안 되면.
아! 두더류를 데리고 오자. 갸라도스 빼고.
아, 그럴까? 일단 이거 지면 가자. 일단 집에 가서 그 두더류를 데리고 왔어요. 두더류가 렙업하면 몰두류 되잖아.
응.
이제 곧 있으면 렙업할 것 같거든?
아, 학습장치.
나 얘가 제일 싫어. 죽을 것 같은데. 그러면, 아, 네, 됐어요. 오늘 그냥 이거, 여기 나중에 올게요. <laughs> 여기 안 될 것 같아. 아, 지금 제가 원래 얼음 타입은 뭐가 좋고 막 이런 거 공부를 했었거든요. 그리고 막 그랬는데 갑자기 그 모드 조금 오늘 막 수정하고 그런다고 막 그러다가 일단 그냥 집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집 일단 가서 집에서 뭘 할 거를 또 좀 생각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은데 기술 매니아?
어, 그거 좋아.
이거를 얘랑 바꿀까요?
리프 브레이드 봐봐.
이거는 괜찮아.
안 낡아지.
물기를
안 돼. 물기 이거 긴장해서란 말이야. <laughs>
<laughs> 언니가 계속 싫다고 했었는데. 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일단은 그러면 한 번 더 쌀까요? 아니야. 집에 가서 럭키박스나 좀 더 엽시다. 기본 꿀꿀하니까. 그러고 보니까 우리 야옹이 어디 갔어?
아, 내가 안 꺼냈구나.
우리 야옹이 내놔! 일단 야옹이 한 마리 더 꺼내고. 야옹이도 그냥 꺼냈습니다. 야옹이는 근데 기술 이런 거 안 맞췄어요. 그냥 안 맞추고 하려고 야옹이 일단 꺼내놓고. 야옹이를 꺼내기 전에 야거리로 로켓단이 나왔을 때 야거리를 가져가는지 한번 시험해보겠습니다. 칼.
근데 무서워. 어디 가지 말고 거기 있어. 또 이렇게 나오라면 안 나오죠. 여러분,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미션 하나 성공했고 체육관 이기기는 성공 못했어요. 제 오늘 멘탈이 와르륵. 그럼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한 번씩 꾹꾹 눌러주시고요. 다음 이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